이번 캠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학생은 저희 조의 장승민 학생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열심히 그리고 묵묵히 공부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4조의 윤정섭 학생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일단 질문의 양이 굉장히 많았던 것도 있지만 친구가 답지를 안 들고 오는 바람에 어려운 문제를 질문하면 선생님인 저도 가끔 모르는 문제가 나올 때가 있는데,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같이 토론하고 분석하면서 풀어냈을 때 성취감이 굉장히 좋았고, 그렇게 문제를 풀어냈을 때 학생이 이해하는 정도가 더 커 보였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3조에 최경동 학생이라고 있는데 지금 예비 중3 학생이고 부산에서 이제 같이 사촌이랑 여기 와 입소를 했는데 사실 처음에 되게 여기 적응하는데 많이 힘들어했어요. 공부도 못할 정도로 되게 집 많이 가고 싶어 해서 많이 상담하긴 했는데, 근데 이제 점점 이곳에 있는 것도 본인도 익숙해졌는지 처음에 학습량도 되게 적었는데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이제는 여기 잘 적응해서 이렇게 열심히 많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서 그 학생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제 저희 조에 한 명이 있고 이제 팡스터디 학생 전체 대상으로 한 명이 있어요. 예, 저희 조에서는 마민준 학생이라고 있는데 그 학생이 정말 꿈쩍도 안 하고 14시간 반 동안 공부만 하거든요. 정말로 한숨도 자지 않고 그 모습을 보고 진짜 쟤는 체력 대단하구나, 뭘 해도 될 친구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그것도 다른 헬퍼 쌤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저희 조에서는 이제 민준 학생이 제일 인상이 깊고요. 전체 학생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 고3의 이하은 학생이라고 있는데 잠을 깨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제가 공부하던 모습이랑 약간 비슷한 거예요. 제가 고등학생 때. 그래서 그거 보고 좀 많이 인상이 깊어서 공부에 대한 진지한 얘기도 좀 해봤고 제가 응원의 글도 좀 써주고 그래가지고 팡스터디 학생 전체 대상으로는 그 친구가 제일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조의 어떤 친구가 중간에 약간 몸살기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공부를 하기 위해서 아무리 쉬라고 해도 쉬지 않았던 친구도 있었고, 이제 개인 상담을 하는 도중에 이제 자기 꿈을 지지한다라는 한마디에 갑자기 폭풍 눈물을 흘린 학생도 있었는 것 같아요.
5조의 유상현 학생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 학생이 원래 운동을 했다가 허리를 다치는 바람에 공부를 억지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뒤늦게 시작한 공부를 힘들어하면서 묵묵하게 한 결과 지금 거의 의대를 진학할 수 있을 정도로 최상위권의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 학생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 학생들이 전부 열심히 해서 인상이 깊었지만 제가 내준 숙제 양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상을 많이 해오는 학생들이 몇 명 있었어요. 그런 학생들이 가장 인상이 깊었습니다.
저한테 가장 인상이 깊었던 학생은 5조의 재현 학생이 제일 기억에도 많이 남았는데요. 그 이유는 재현이가 굉장히 처음에는 수학 진도를 나가는데 또 그 책을 끝내야 된다는데 큰 부담감을 느꼈는데 점점 저랑 같이 수학을 차근차근 이해하고 곱씹으면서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사라지고 수학을 풀 때 조금 더 차분하게 접근하는 모습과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붙는 모습이 보여서 재현이가 전 가장 인상적으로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학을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는 애가 있었는데 자기가 늦었다고 생각해서 항상 상담해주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방에 가서도 그냥 잠 안 자고 문제를 풀어오는 학생도 있어가지고 2주 만에 고등학교 1학년 수학 과정을 다 끝내서 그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두 명의 학생이 있는데 한 명은 4조의 마민준 학생, 그리고 다른 한 명은 8조의 서예진 학생. 두 학생 모두 팡스터디에 들어오기 전에 선행학습을 하고 온 학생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개념 설명보다는 이제 유형 문제 위주의 쌤 문제집으로 많이 풀이를 했는데 두 학생 모두 고난도 문제를 위주로 수업을 하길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수업으로 커리큘럼을 가지고 3주 동안 멘토링을 진행했는데 두 학생이 아무래도 공부를 좀 잘하는 모습을 보이고 또 열심히 하려는 모습을 보여서 1400, 1500 문제 가량이 되는 그 문제집을 3주도 되지 않는 약 2주 동안 그 시간 동안 문제집을 다 풀었더라고요. 저도 친구들 중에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제 동기 학생들이 아무도 없었는데 팡스터디 캠프가 공부에 매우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어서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었고 또 그런 학생들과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서 그 학생들이 가장 인상 깊게 남았습니다.